제20대 새마을 지도자 대전광역시 중구협의회 회장 강한국, 제21대 대전광역시 중구새마을부녀회 회장 최은희, 제2대 직장공장 새마을운동 대전광역시 중구협의회 회장 송인범, 제3대 새마을문고 대전광역시 중구지부 회장 신교관, 제21대 대전광역시 중구새마을 회장 심재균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임 회장님들 일동 차렷 인사. 네. 새로 신임 되신 회장님들께 꽃다발 전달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소개했었는데요. 우리 심재균 회장님이 목동 협의회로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목동 협의회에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잠깐 즐기시고 지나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동 화이팅! 내 고향 목동 화이팅!
목동 동장님과 그리고 또 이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 부녀회 회원님들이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대전중구 새마을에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대전중구 새마을에 화이팅! NG입니다. 다시 한번 해야 되는데 벌써 터졌네요. 자, <laughs> 다시 한번 가능할까요? 네. 대전중구 새마을에 화이팅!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신임 회장님들 잠깐만 계셔주시고요. 네, 잠시만 계셔주시고요. 저희 기념 촬영 한번 하고요. 네, 스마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임 회장님들의 패기답게 화이팅 세게 외쳐볼까요? 네, 대전중구 새마을에 작습니다.
화이팅!
다시 한번 대전중구 새마을에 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